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수상전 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면도 보시면, 자, 오늘의 문제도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수상전 여덟 번째 시간과 마찬가지로 유가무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유가무가 불상전이라고 해갖고 집이 있고 집이 없고 싸울 때는 집이 있는 쪽이 무조건 유리하다, 이런 내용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흑이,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인데 흑은 이미 진짜 집 한 집을 확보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목표는 무엇이냐면 어, 흑 입장에서 백이 집을 못 만들어, 못 만들도록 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일단 흑은 집을 확보하고 있고 백이 집이 없다면 이 싸움은 이제 불보듯 뻔히 흑이 이길 수가 있을 테니까요. 자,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쉽게 안쪽서부터 단수 치는 거. 지금 이제 이렇게 두는 건 흑이 생각하는 거는 이어주면 단수를 쳐서 잡겠다는 생각인데요. 백은 여기서 이렇게 이어주지 않고 딱 두어갖고 패의 형태로 버팁니다. 자, 패라는 거는 서로 이제 반반씩의 권리가 있기 때문에 어, 잡아먹더라도 백이 어딘가에 팻감을 쓰고 흑이 받을 때 잡으면, 자, 어딘가 그 다음에 이제 수를 메꿔가면 흑도 잡힐 염려가 있게 되겠죠. 완벽하지 못합니다. 패가 발생했다는 건요. 그래서 이렇게 찝어서 들어갈 수도 없고, 자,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깥쪽서부터 젖혀오는 거. 자, 이것도요, 그냥 어, 나 몰라라 하고 백이 또 이렇게 수를 메꿔 가면 바로 잡을 수가 있겠지만 백이 또 막아버립니다. 자, 막았을 때 흑이 이쪽을 이으면요, 백도 가만히 바깥쪽, 흑의 바깥수를 메꿔 갖고 이건 비그 형태가 되겠죠. 둘 다 살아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역시도 흑으로선 만족할 수가 없고요. 자, 그렇다고 이걸 연결하지 않고 패의 형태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패싸움이 되기 때문에 만족스럽지가 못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자리, 이렇게 찝어가는 거예요. 안쪽서부터 먹여치기 하는 거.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이어만 준다면요, 딱 젖혀갖고 그야말로 백이 잡혔죠. 근데 백이 이렇게 주실 분은 아무도 없잖아요. 일단 한 점을 잡아낼 텐데, 그 다음에 안쪽서부터 이런 식으로 두면 패싸움이 되는 거고요. 바깥쪽서부터 이렇게 두면 백 입장에서 이렇게 두는 건 먼저 잡히겠죠. 그래서 백도 바깥쪽서부터 메꿀 텐데 이거 역시도 비그 형태가 됩니다. 흑도 살아있지만 백도 살아있는 형태. 물론 이제 흑 입장에서, 흑 입장에서 바둑이 너무 유리해요. 굳이 흑돌 잡히지만 않는다면은 바둑을 이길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둬도 되겠지만 굳이 상대방 백돌을 잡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빅을 만들 이유는 없겠죠. 자, 그래서 안쪽으로 먹여치는 수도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해볼 거 다 해봤죠.
뻗는 거 이런 건 당연히 안 돼요. 이건 수상전에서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안쪽에서 뭔가를 해결, 해결, 안쪽에서 뭔가 해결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 이제까지 하나도 안 살펴봤던 바로 여기 치중하는 수. 이 수가 바로 유가무가를 만드는 이 모양의 급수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건 바로 단수. 그렇다고 이쪽 수업도 단수는 것도 단수 잡을 때 단수. 자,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유일한 수는 바깥쪽서부터 이렇게 차단을 해야 되는데, 흑도 그냥 바깥쪽에서 막는 건요, 비그 형태가 되겠죠. 만족스럽지가 못합니다. 자, 여기서 흑의 다음 수, 일 번 치중에 다음 연결되는 멋진 좋은 수가 바로 단수를 쳐가는 겁니다. 백은 이을 수가 없죠. 바로 단수니까요. 자, 백 입장에서도 바깥쪽에서 흑돌의 수를 메꿀 수밖에 없어요. 그럼 흑이 일단 잡고요. 백도 흑돌 두 점이 단수니까 됐다 먹고, 흑도 됐다 먹고 두 번 반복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유가무가의 형태가 되겠죠. 백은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습니다. 그죠? 절대 유가무가로 백이 잡히는 문제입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기억을 해두시면 편할 것 같아요. 뭐 젖히거나 단수 쳐갖고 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치중. 지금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흑이 여기를 두든 여기를 두든 백이 계속 이 번 자리, 이 자리를 향하고 있죠. 그럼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생각하면 정말 편한 문제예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차단을 할 수밖에 없고 흑도 바깥쪽 수도 메꿔서 빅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단수. 지금 수를 메꾸고 잡을 때 됐다 먹고 됐다 먹어서 유가무가 형태를 만드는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도 유가무가에 관한 수상전 문제 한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